어느 마을에서 닭을 키우는 가구가 백오십 가구가 있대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N닭 백오십. 그 다음에 토끼를 가구는, 어, 키우는 가구가 백십삼 가구가 있대. N토끼, N토 백십삼. 토끼 또는 닭 또는 토끼를 키우는 가구가 이백이십 가구일 때, 그러면은, 어, 토끼를 키우거나 또는 닭을 키우는 가구가 이백이십이라 그랬죠. 이게 합집합이죠. 그래서 N, 닭, 합집합, 토끼. 자, 요게 이백이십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 닭과 토끼를 모두 키우는 가구 수를 구하다, 구하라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구하라는 얘기죠. N닭 동시에 교집합, 토끼, 요거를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교집합을 구하고 싶으면요, 얘 두 개 더해서 합집합을 빼라 그랬죠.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돼? 두 개 더해주니까 이백육십삼이 되고요. 거기서 합집합 이백이십을 빼주면은 요게 바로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아주 쉽죠. 그러면은 이백육십삼에서 이백이십을 빼주면은 사십삼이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갑시다. 백칠십구 번입니다. 어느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이 열여섯 명이다 라고 했어요. 음악이니까 N music 할게요. 엔엠 십육이죠. 오케이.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은 열아홉 명이래요. N art에서 A라고 쓸게요. 아트 열아홉 명. 그리고 음악과 미술을 모두 좋아하는 학생이 아홉 명이래요. N music 동시죠. 음악과 미술 모두니까요. 교집합이 됩니다. 거기에서 아트 해서 아홉 명이 되는 거죠. 구하는 건요, 음악을 좋아하거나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구하시오. 음악을 좋아하거나 미술을 합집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N music 합집합 아트 얘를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합집합을 구하고 싶으면 뭐 해주면 돼요? 두 개 더해서 교집합 빼라 그랬죠. 얘 두 개를 더해서 십육 더하기 십구, 거기에다가 교집합을 빼주면은 얘가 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해 줄게요. 십, 십육, 십 더해주니까요. 정답 이십육으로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예, 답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백팔십 번입니다. 어느 상악, 산악회 회원 중에서 한라산을 등반한 해본 사람이 스물세 명, 한라산과 설악산을 모두 등반해 본 사람은 열다섯 명, 한라산이나 설악산을 등반해 본 회원은 삼십세 명. 이때 설악산을 등반한 회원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그죠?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이 한번 처리해 볼게요. 위에 문제랑 N 한라산이니까요. H 한라산. 그죠? 그래서 스물세 명 이렇게 잡아줄게요. 한라산과 설악산을 모두 등반해 본 사람이 열다섯 명. N 한라산과 동시죠. 교집합이죠. 설악산, 설악산 S. 그래서 열다섯 명. 한라산이나 설악산을 등반해 본 회원은 삼십세 명이다. 합집합을 가르쳐 준 거죠. N 한라산 합집합 설악산. 고 회원이 삼십세 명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설악산을 등반해 본 회원수를 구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공식 쓰면 되죠. 합집합은 예, N 그러니까 한라산 삼십, 이십삼이죠. 이십삼 더하기 N 설악산, 거기다 우리가 교집합을 빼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죠? 예. 요거 넘어가서 계산해 주니까요. 자, 십이 됩니까? 십. 요거 넘어가 주니까 플러스 십오. 남는 거는 얘가 남죠. 얘도 이항을 했으니까 N 설악산이 됩니다. 그래서 엔에스는 요거 두 개 계산했는 이십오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니까 사 번 체크하시면은 백팔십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백팔십일 번입니다. 어, 오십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농구와 축구의 선호도를 조사하였습니다. 오십 명. 그러니까 N 전체 집합이죠. 전체의 집합이 오십 명이 된다. 합집합 아닙니다. 전체 오십 명을 대상으로 선호도를 조사한 거니까요. 오케이, 좋아요. N 그리고 농구. 농구니까 베이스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농구가 스물일곱 명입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이 삼십사 명. N soccer S라고 쓸게요. 삼십사 명 이렇게요. 농구와 축구를 모두 좋아하는 학생은 열아홉 명이다 라고 했습니다. N baseball 교집합 soccer 해서 열아홉 명 이렇게 되는 거죠. 두 종목 중 어느 것도 좋아하지 않는 학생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풀으셔도 되고, 벤 다이어그램이 이해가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전체 집합 오십 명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베이스볼 보고요. 여기를 soccer로 볼게요. 교집합을 여러분들이 먼저 처리해 주는 게 좋아요. 교집합이 열아홉 명이 되죠. 오케이? 음. 잠깐만요. 그러지 말고 그럼 합집합을 바로 구하자. 여기, 여기, 여기 영역의 자, 사람 수를 구해줄게요. 합집합 구하고 싶으면요, 얘 두 개 더해서 교집합 빼주면 되잖아요.
그지요? 얘 두 개 더해주니까 얼마 돼요? 육십일. 거기다 교집합 열아홉 명을 빼주면은 사십이가 나오네요. 얘가 바로 합집합, 색칠한 부분의 에, 학생 수가 되는 거죠. 여기가 사십이 명이 돼요. 저, <laughs> 전체 오십 명에서 합집합을 빼주면은 이 바깥쪽에 있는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오십에서 사십이 빼주니까 바깥쪽이 여덟 명 되는 거죠. 이게 답이죠. 두 종목 중 어느 곳도 좋아하지, 한, 하, 좋아하지 않는 학생 수니까 이 바깥쪽의 학생들이 두 종목 다 좋아하지 않는 학생 수가 되고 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정답은요, 팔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세은이네 반 학생에게 들에게 A, B 두 문제를 풀게 하였더니 A 문제를 푼 학생이 스물세 명, 엔에이라고 적을게요. 이십삼. 그리고 B 문제를 푼 학생을 엔비라고 둘게요. B 문제를 푼 학생을 열여덟 명. 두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를 푼 학생은 삼십 명이다. 적어도라는 건요, A 문제만 풀어도 되고 B 문제도 풀, B 문제만 풀어도 되고 동시에 다 풀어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결국 적어도라는 얘기는 합집합을 얘기합니다. A 문제 합집합 B. 그러니까 A도 풀고 적어도 한 문제 둘 다 풀어도 된다는 얘기죠. 요게 바로 삼십 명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적어도라는 거는 여러분들 합집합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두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 이, 어, 잠깐만. 이때 두 문제 중 한 문제만 푼 학생 수를 구하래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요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 요렇게 두 개 주시고, 여기가 A 문제를 푼 학생, 여기를 B 문제를 푼 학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두 문제 중 한 문제만 푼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에 학생 수를 구해주라라는 얘기죠. 완전히 이해되죠? 음. 그럼 교집합 먼저 구할게. 교집합 먼저 채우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엔에이 교집합 B 구합시다. 교집합을 구하고 싶으면요, 뭐 하라 그랬어요? 얘 두 개 더해서 합집합 빼주면 된다고 얘기 드렸죠. 얘 두 개 더해주니까요, 사십일 나옵니다. 거기에서 합집합 삼십 명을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교집합 두 문제 동시에 푼 학생 수는 열한 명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가 되겠죠? 여기가 열한 명이에요. 그러면은 A 문제를 푼 학생이 스물세 명인데 여기가 열한 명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열두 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두 개 앞에서 이십삼 나올 거 아닙니까? 그지요? 그리고 B 문제를 푼 학생이 열아홉, 열여덟 명이에요. 그럼 요 열한 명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일곱 명 들어가주면 된다 아닙니까? 맞지요? 그때 두 문제 중 한 문제만 푼 학생 열두 명과 일곱 명을 더해주니까 정답은요, 십구가 바로 백팔십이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안 어렵죠? 여기까지. 음. 다음 문제 볼게요. 백팔십삼 번입니다. 어, 사십 명의 학생 중 거울을 갖고 있는 학생이 열여덟 명. 어, 전체가 사십 명 있는 거예요. 엔유가 사십이란 얘기고요. 합집합 아닙니다. 거울을 가지고 있는 학생 N 거울이니까요. 미러 이렇게 할까요? 엔엠이라고 할게요. 거울을 가지고 있는 학생은 열여덟 명. 어, 빛, 빛을 <laughs> 가지고 있는 학생이 열다섯 명이에요. N, <laughs> 빛은 모르겠다. 빛 할게요. 엠비, 빛 열다섯 명. 빛이 영어로 뭐예요? 모르겠어요. 자, 엔빛 열다섯 명. 둘 중 어느 것도 갖고 있지 않은 학생이 열한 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벤 다이어그램이 생각이 납니다. 예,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 문제를 처리해 줄게요. 이렇게요. 전체가 사십 명이 되고요. N mirror, mirror가, 자, 요걸 M이라고 둘게요. 그냥. 미러가 열여덟 명, 그 다음에 비씨 열다섯 명. 요렇게 된 상황이에요. 그죠? 음. 그리고 둘 중 어느 것도 갖고 있지 않은 학생이 열한 명이에요. 이 바깥쪽이 열한 명이 차지한다는 얘기죠. 그럼 합집합은 몇 명이 나오는 겁니까? 일단 요거 다 채워놓고 이 문제를 풀게요. 그냥 저는. 그럼 합집합이 사십 명에서 열한 명 빼주면은 스물아홉 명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즉 N mirror 합집합 비씨 거울 합집합 비씨 얼마가요? 사십에서 십일 빼주니까 이십구가 나오죠. 그러니까 합집합 여기에 이십아홉 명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교집합 먼저 채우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N mirror 합집합 B C. 자, 동시에 들어가는 거. 어, 요 교집합이죠. 교집합 우리 구하고 있죠. 자, 동시에 들어가는 여기부터 구할게요. 교집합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얘 두 개 더해서, 예, 합집합 빼주라 했죠. 교집합 구하고 싶으면은 합집합 구하고 싶으면 두 개 더해서 교집합을 빼주면 되는 거고. 그지요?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얼마 나옵니까? 삼십삼이 나온다 아닙니까? 거기다가 합집합 이십아홉 명을 빼주면은 네 명이 된다. 그죠? 네 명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네 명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열여덟 명에서 네 명 빼주니까 여기는 열네 명이 들어가주면 되고, 열다섯 명에서 네 명 빼주니까 여기는 열한 명이 들어가주면 되는 겁니다. 되겠죠? 여기까지 해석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거울만 갖고 있는 학생 수를 A라 그랬어요. 거울만이니까 열네 명이 돼야 되겠죠. 여기는 거울만 가지고 있는 학생 수가 아니지, 네 명은. 얘는 거울과 빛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그죠? 거울만 가지고 있는 학생 수는 열네 명이 됩니다. 그래서 small a 값은 십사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빚만 갖고 있는 학생 수를 B라고 그랬어요. 빚만 가지고 있는 학생 수는 여기 영역의 학생이죠. 그게 열한 명이니까 B 값은 십일이 됩니다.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플러스 B니까 A가 십사 더하기 B가 십일이 되어서 두 개 더했는 정답은요, 이십오로 가시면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괜찮죠? 안 어렵죠? 한 개도. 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페이지. 여기 좀 어려웠죠? 여러분들. 요 문제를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풀이 방법에서 풀이, 풀이지에 있는 풀이 방법도 예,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지만 저는 요런 문제 나오면은 요렇게 풀어요. 음. 선택사항은 여러분들이 풀이집을 보시든지 아니면은 제가 푸는 대로 따라가실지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보세요. 저는 세 책, 세 권의 책 A, B, C, D 중에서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이 오십 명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말은 결국 N A 합집합 B 합집합 C, 적어도 한 권이라고, 적어도란 말 들어가면 합집합이라고 얘기 드렸죠. 걔가 오십 명이래요. 오십 요렇게 나온 거죠. A 책을 읽은 학생을 스물일곱 명, 그를, 그를 엔에이라고 둘게요. 이십칠. 그리고 B 책을 읽은 학생 수가 스물한 명, 엔비라고 둘게요. 얘가 이십일. 그리고 C 책을 읽은 학생을 삼십 명, 엔씨가 얼마? 삼십 요렇게 해요. 그죠? 세 권도, 세 권을 모두 읽은 학생이 여섯 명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N, A 교, B 교 동시에 읽는 거니까 교집합 맞죠? 걔가 여섯 명이다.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세 권의 책 중 한 권만 읽은 학생 수를 구하는 겁니다. 어렵죠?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제가 요 문제를 처리를 해드릴게요. 전체 집합이고요. 여기가 A, 여기가 A, 요거 보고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요렇게 한번 볼게요. 일단은 여기가 A, B, C. 어, 저는 요렇게 푸니까 괜찮더라고요. 어. 자, 그래서 요거를 각각의 영역에 제가 어, 문자화 시킬게요. A, B, C, D, E, F, G 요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공식 아시죠? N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뭐였습니까? N A 더하기 N B 플러스 N C 마이너스 N A 교 B 마이너스 N B 교 C 마이너스 N C 교 A 플러스 N A 교 B 교 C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공식 외우셨죠? 좋습니다. 그러면 합집합이 얼마예요? 오십이죠. 오십 이렇게 가시고요. 엔에이가 얼마예요? 이십칠 더하기 엔비가 이십일 플러스 엔씨가요 삼십이 되죠.
오케이. 마이너스입니다. N A교 B는 우리가 여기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저는 B 플러스 C가 A교 B잖아요. 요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은 B 플러스 C가 돼요. 요게 B 플러스 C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요래 적어주면 된다 아닙니까? 맞죠? 요것도 갈게요. B교 C. B 집합과 C 집합의 교집합은 씨에프가 됩니다. 얘가 C 플러스 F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C 마이너스 F 이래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마이너스죠? 그리고 C교 A. C와 A의 교집합은 C와 D가 됩니다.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라고 처리해주면 되죠. 그거다가 플러스 N A교 B교 C. A교 B교 C는 C죠. 얘가 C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잠깐만요. C는 우리가 알고 있네 지금. C가 몇 명이에요 이게? 이게 여섯 명이죠. 그죠? 그러니까 C가 여섯 명이야. 얘를 육으로 바꿔줄게. 그지? 어, C가 육이니까요. 자, 얘들을 다 육으로 바꿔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좋습니다. 그럼 얘를 일단은 제가 정리를 할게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F, 마이너스 D를 다 우리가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주면은 B 플러스 F 플러스 D가 될 겁니다. 이해되죠? 얘네들을 다 좌변으로 이항을 시켰어요. 나머지들은 숫자로 다 계산 처리하겠습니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안녕 처리하시고요. 요렇게 더해주면요. 음, 여러분께서 잘 하셔야 돼요. 사십팔이 되죠. 요래 더해주면은 <laughs> 칠십팔이 되죠. 오케이, 맞죠? 칠십팔. 얘 계산해주면은 사십팔, 삼십 더해주면 칠십팔 맞습니다. 거기다가 요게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십이. 그럼 칠십팔에다 십이 빼주니까요. 육십육. 오케이? 오십 넘어가서 육십육에서 오십 빼주면요. 십육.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일단 나왔죠. 오케이. 여기까지 나왔어요. B 플러스 F 플러스 D. B 플러스 F 플러스 D. 여기에 영역의 학생 수가 열여섯 명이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일단 했어. 우리가 구하는 게 뭔지부터 보고 갈게요. 세 권의 책 중에서 한 권만 읽은 학생 수를 구하는 거야. 한 권이면은 여기죠. A명이죠. 오케이? 한 권만 읽은 게 요거. 여기가 B만 읽은 학생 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C만 읽은 학생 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플러스 E 플러스 G의 값을 구해주면은 우리는 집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완전 공감하시죠? 여기까지. 좋습니다. 우리는 A 더하기 E 더하기 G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조금만 내릴게. <coughs> 그러면은 요래 가자. 우리가 A 더하기 E 더하기 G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몇 명입니까? 어, 그렇지. A 더하기 G 더하기니까 A를 구하자. 오케이. A를 구할게요. A는 여기 A, 요, 요, 여기죠. 여기. 그러면 A가 전체가 몇 명이에요? 이십칠 명이잖아. 스물일곱 명에서 누구를 빼주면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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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렵죠, 여러분들. 여기가 전체, 여기가 이십칠 명 돼 있잖아요. 여기가 이십칠 명인데, 거기서 우리 small a를 구해야 되니까 B 빼고 D 빼고 육을 빼주면 돼요. 여기다가 B 빼고 D 빼고 육을 빼주면은, 예, 여기에 학생 수가 되는 거죠. A 구했어요. 오케이. 요번에 B 구할게요. 어, B를 구하 <laughs> 정신 차려야지. 청윤아. 자, E를 구해요. 여기를 구해야지. 여기. 네, 여기. 그러면은 B의 학생 수가 몇 명이냐면 스물한 명이죠. 스물한 명에다가 누굴 빼주면 돼? 우리 E를 구해야 되니까 B 빼고 F 빼고 육 빼주면 되죠. B 빼고 F 빼고 육을 빼주면 돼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 다음에 우리 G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G는 어떻게 돼요? G는 여기가 G잖아. 여기가 G니까 어, 여기 C가 삼십 명 있다, 그죠? 삼십 명에서 누구 빼주면 돼요? 삼십 명에서 D 빼고 F 빼고 육 빼주면 돼요. D 빼고 F 빼고 육 빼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내릴게. 그 다음에 얘네들을 뭐 해주면 돼? 이제 변변끼리 더해주면은 이제 집에 갈 준비하시면 되는 거죠. 좌변 다 더해주니까 A 더하기 E 더하기 G. 보세요. 우리가 구하는 거 얘 나왔잖아요. 이제 계산만 잘 해주면 돼요. 요렇게 먼저 계산해 줄게요. 계산해 주면 이십일 됩니까? 이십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가 되죠. 오케이. 좋아요. 아, 잠깐만요. 좋지가 않습니다. 아, 요거를 미리 계산을 좀 하자. 요거. 요렇게 계산해 주면은 얼마가 돼요? 이십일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가 되겠죠. 요렇게 계산할 건데 이십일에서 육을 먼저 뺄게요. 빼주면은 십오가 되겠죠? 십오. 맞죠? 예, 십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F가 돼요. 요렇게 먼저 계산해 주면요. 이십사 마이너스 D 마이너스 F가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다 더할게요. 얘네들 더한 게 얘네들 합과 같은 거 아니에요. 그죠? 숫자 먼저 더할게. 요래 더해주면은 얼마가 됩니까? 삼십육이 되고요. 거기다가 이십사를 더해주면은 육십이 됩니다. 육십. 그리고 얘들 좌변 다, 다 더하는 거고 우변 다 더하는 거예요. 그죠? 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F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에프. 그죠?
요 식을 마이너스 이로 끌어낼게. A 플러스 E 플러스 G는 육십 마이너스 이에 B 플러스 D 플러스 F 이렇게 된다 아닙니까? 그지요? 요 값 어디 있어요? 고개를 들어보세요. 여기 있죠. B 플러스 D 플러스 F 자리만 바뀌었지만 같은 거 맞습니다. 얘가 십육이 되죠. 십육에다가 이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됩니다. 육십에서 삼십이 빼주니까요. 정답 이십팔. 우리가 구하는 게 얘가 정답이었으니까요. 그죠? 답은 이십팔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네, 요 문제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푸니까요. 네, 요런 문제들도 괜찮게 풀리거든요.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